아, 이거 루트박스 사야 되나? 이번에 스킨 새로 나왔잖아요. 설날 스킨. 네. 솔직히 제 취향은 좀 아니더라고요, 대부분이. 근데 이거! 어! 자, 루나 skins, 이제, 이게. 음. 음력, 설, 예, 설날 스킨 나왔는데, <clears throat> 솔직히 제 취향은 아니에요. 근데, 어, 하나 줘. 음. 오, 야, 이거 뭐야, 이거? 겐지야? 솔직히 이런 게 제 취향은 별로 아니거든요? 어, 어, 뭐야, 뭐, 어디, 어디. 아, 파라. <clears throat> 약간 서유기 스타일인데? 뭐뭐 나왔나 볼까요? 음, 아나거는, 어, 이건가? 맞죠? 어. 맞네. 탈. 어. 약간, 아무래도 한국이 강세라 그런지 이쪽에 영향력이 있어. 그러니까, 이거, 이거 한국 거 아니에요? 이 탈은? 한국 각시탈 이런 거 아니야? 하회탈인가? 아무튼, 이건 뭐, 이 디바는 한국 캐릭터니까. 이거 이전 거, 새로 나오진 않았어. 이거 하자, 그래도. 지금 설날이니, 설날 그 스킨 기간이니까. 둠피스트도 없어요. 음. 둠피스트 설날 스킨 없고, 겐지가 있는 것 같았는데, 어, 그렇지. 이거 새로 나온 거. 야, 이거 뭐냐? 와. 바이후? 바이후? 바이후가 뭐야? 바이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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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없어요. 음, 한조 없고, 이건, 이건 아니에요. 한조 없고, 정크 없죠. 어, 이전 게 있었구나. 아, 이거, 이거. 저 별로. 루시우, 예, 설날 거 없고. 예, 원인, 예. 아나 거 작년 거죠. 예, 예. 예, 작년에 본 기억 납니다. 아, 이거 세, 두 개인데, 이거는 작년 거. 이것도 작년 건데? 둘 다 작년 거네요. 메이 거는. 예. 없구나. 새로 나온 건. 예. 메르시 거, 어, 새로 나온 거 뭐야? 아, 즈크, 즈크? 이게 뭐지? 아, 이게, 이 중국어 같은데 뭔지 모르겠어. 조, 초선인가? 초선? 삼국지 초선인가?
아로, 원인 모르세요? 혹시 아시나? 없고, 모이라 설날 스킨 없고, 오리사 설날 스킨 없고, 파라 있죠. 예, 파라. 킹롱? 킹롱? 이게 뭐지? 청룡이다, 청룡. 아, 청룡이구나. 잠깐만. 그거야, 그러면은? 잠깐만. 그러면은 설마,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주작! 주작, 주작. 주작이네. <laughs> 주작이네. 맞죠? 주작. 아니야, 주작인가봐, 주작. 날개도 있고. 맞네요. 이거 꼬리 보세요. 뭐지? 아니면은, 다 그거겠네. 그 십이간지. 어, 여기 아니야. 저 어디 있어? 얘도 그거겠네. 잠깐만. 얘는 그러면, 아이고. 백호! 백호, 백호! 백호. 좌청룡 우백호 그거 아니에요? 좌청룡 우백호네. 좌청룡 우백호, 이 백호 같은데. 그쵸? 어, 이거 했고, 청룡. 얘도 없고. 현무? 아, 잠깐만, 백호야, 현무야? 잠깐만. 아, 현무일 수도 있겠다. 잠깐만요. 어디 갔어? 자, 따, 딴 애, 딴 애 먼저 보고요. 딴 애, 이건 오정이고, 예, 사오정. 아, 이거는 저, 저팔계. 바, 바지에. 예. 없죠? 네, 없어. 이거 아니죠? 네. 아, 봐야겠다. 개, 잠깐만요. 다른 애 보고 판단해야 될 것 같아요. 다른 애 것까지 보고. 아, 치파오. 아, 이건 아니죠. 이건 저, 지난번 거. 치파오. 이것도 없고. 없고. 블랙 릴리. 블랙 릴리는 뭐야? 이거는 <laughs> 아닌데? 설마 이게 현문 아니겠죠? 거물, 거물현이니까? 이게 현문가? 이게 현문가 본데? 저게 현문가 본데? 아, 이건 아니고, 우, 오공 아니고, 오공.
잠깐만. 장... 이게 현, 이게 현무인 것 같은데? 그쵸? 이거 거북이잖아요. 거북이지, 이거, 거북이. 이게 현무인데? 이게 현무네, 이거. 아, 십이간지가 아니라 그건 것 같아요. 좌청룡 우백호, 어, 그, 남주작 북현무, 그거 같아요. 예, 그건 Chinese고, 맞아요. 예. 그건 Chinese고, 이게 현무야, 이게. 이게, 이게 거북이잖아요, 현무. 예. 그러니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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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현무. 그리고 얘도 없죠. 어, 있네? 사, 아, 이거 상자, 삼장법사. 예, 잠깐만. 그러면은, 겐지가, 바이, 바이후니까 백호 맞는 것 같아요. 백호. 호랑이, 호랑이. 예. 여기 호, 호랑이 여기 보이시죠? 여기 호랑이, 호랑이 그림. 예. 그리고 이게 청룡이었고, 음, 청룡, 예, 청룡이고, 그 다음에, 메르시가 주작, 남주작. 아, 그렇게 되네. 야, 이렇게 의문이 풀렸습니다. 무슨 스킨인가 했는데 의문이 풀렸어. 딱 그렇게. 주작이네. 이거 주작이네. 아, 아니요, 안 샀어요, 아직. 아, 어떡하지? 사야 되나? 이거 하나 준 거 한번 까봅시다. 어, 전설! 현무 나왔어! 현무 나왔어, 현무! 어, 현무 나왔어. 대박! 아, 이거 어떡하지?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이거 사야겠다. 사야겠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잠깐, 잠깐만요. 사, 사야겠어. 아이, 진짜 또 이거. 에이, 이, 이렇게 또, 이것도 이렇게 그냥, 어, 블리자드가 돈을 털어가는구만, 그냥. 어, 돈도 없는데. 사면 안 나오나요? <laughs> 진짜? 그런 거 아니야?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어? 기프트, 왜 기프트가 됐지? 잠깐만요. 뭐야, 이거? 잠깐만요. 아, 기프트로 눌렀네. 잘못해서. 누구, 누구 줄 뻔했어. 내가 안 받고. <laughs> 지금 원인이 드릴 뻔했어. 좀 전에. <laughs> 진짜. 원인이 주는 걸 뻔했. 다른 사람 아이디가 잔뜩 뜨는데. 큰일 날 뻔했구만. 어?
그 블리자드에서 사서, 심지어 블리자드에서 사서 그거를 원희님한테 그대로 갖다 바칠 뻔했구만, 아주 그냥. 아유, 끔찍해질 뻔했어요. 예, 잠깐만요. 아, 또 비밀번호 생, 잠깐만, 이거 보고 쳐야 돼요. 음. 아, 이것저것. 음. 자, 거의 다 됐어요. 자. <laughs> 와, 원희님만 아주 그냥 두 배로 좋은 일 시킬 뻔했네. 아니, 뭐, 뭐, 받으시면 좋지만, 예. 자, 됐습니다. 이제, 이제, 됐어요. 예, 왔어요. 자, 오십 개 뭐 나오겠지? 봅시다! 까보자, 본격적으로. 어, 뭐야? 아, 아, 이런, 아, 이게 지금 빅토리 포즈로, 아, 씨. 아, 아, 그래. 차라리 인게임 머니, 아, 이게 백오십밖에 안 주고, 이런, 이, 아, 이렇게 불꽃만 요란하고 좋은 게 없어.
Oh, my dog is barking.
이번에 이제 그 개해라서, My dog is barking. 야, 진짜.
Respect your elders.
이딴 거 나오고 지금 이럴 거예요, 블리자드 원님. 전설 제발! 아유, 안 돼! 이게 뭐야? 아, 나 둠피스트 하지, 오우. 오우, 세. 힘이 세. 에이, 둠피스트 하지도 않는데 이런 거 왜 나왔어, 지금.
Now those are some fireworks.
됐어, 됐어. 빨리 갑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거 하자, 이거 하자. 해피 홀리데이 빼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이거 오십밖에 안 줘. 이럴 거예요, 블리자드 진짜. 어? 저한테 이러면 안 되죠, 블리자드. 오십밖에 안 줘, 돈을. 좋은 게 없다. 아, 이거. 이거 하자.
恭喜发财！
동시 빠자. 이게 wishing you. 어, 아, 대문자로 다 됐으면 읽기가 힘들어. 어, prosperity, prosperity. 아. 이거 할까? 동시 빠자. 안 해, 안 해. 안 해. 됐어.
Ready for some fireworks?
아, 됐어, 됐어. 지금 저거 볼 데가 없어요. 빨리 스킨, 스킨 위주로 빨리. 제발! 전설! 아! 전설! 전설! 아, 나 하지도 않는 둠피스트 왜 나오는 거야, 이거 도대체. 아, 정말 미치겠네, 그냥. 둠피스트 하지도 않는 사람인데, 어, 이거 괜찮다. 어. 아유, 복주머니. 야, 또 역시. 설날에 어울리는 돈은 백오십, 아, 좀 오백 정도. 어?
어, 이거 좋은 거 나왔어. 이거 괜찮네. 야, 이거 보세요. 아, 멋있다. 나, 어우, 좋았어, 좋았어. 아, 랜덤, 어차피 랜덤이니까. 음, 좋아. 둠피 지금부터 하라고요? 아, 못하겠어요, 저는. 둠피 모았다 쓰는 캐릭 못하겠어.
Everyone, get in here! My work here is done.
됐어. 모았다 써야 되잖아요. 모았다 타이밍 맞춰야 되고, 이런 거 질색이에요, 제가. 이거 하자. 원생이.
Ugh, think I need a little hair of the dog.
아, 됐어, 됐어.
You're easily impressed.
The moon that wanes today was the full moon yesterday.
뭐야, 이거. <laughs> 대사가 왜 이래. 잠깐만. 어, 어, do you need a hug? Satisfied with the protection? Error, skin 뭐죠? 됐어. 아, 전설 좀 나오지. 어, 이거 뭐야. 자, 이것도 괜찮은 것 같다. 참. 아, 이거 다 괜찮은데. 좀 이따 하자. 트레이서 건 지금 다 괜찮은 것 같고 있는데. 아, 이것도 나중에. 예, 메이커도.
Moon sweet home.
아, 됐어. 무슨, 무슨 지금. 전설이 안 나와. 노란색이 떠야 되는데 안 뜨네. 오십 주고.
How amusing.
Cause for celebration.
됐어, 됐어. 아이, 진짜. 이렇게 많이 까, 음? 얼마 안 남았네. 벌써 서른 몇 개야.
You're barking up the wrong tree.
됐어. 백오십. 차라리 인게임 머니를 줘라. 예, 재삼님 안녕하세요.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왜 전설을 안 주고 왜. 아, 노란색이 안 뜨네.
How for you?
이거 괜찮다. 이것도 괜찮다. 뭔가 이렇게 캐릭에 잘 어울리게 만든 것 같아.
No bite.
아, 노란색이 안 뜬다. 떠오를 때 벌써 나오잖아요. 떠오를 때 노란색이 보여야 되는데 안 보여. 잘 보세요. 아, 이거 봐, 없어. 아, 이 스킨. 이거, 아, 이거 나온 거구나. 새로운, 저기, 뭐야, 설날 거. 근데 저는 지금 드래곤이 더 좋은 것 같아.
A most impressive display.
전설!
좌청룡! 청룡 나왔어, 청룡! 그렇죠. 청룡이죠. 예. 나왔어. 야, 잠깐만, 이거 뭐.
Hot for you?
됐어, 됐어.
I make this look good.
됐어. 어.
Real good.
아, 이거 뭐야, 이거. 배, 이거. 배 별로야, 이거. 아, 이거 비켜. 자. 두 개만 더 나오면 돼. 두 개. 제가 원하는 거는 딱 그거밖에 없어요. 두 개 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이상해, 얘. 얘 좀 이상한 것 같아.
Your security is my primary concern.
Fortune favors the bold.
노란색, 한 번 더, 제발!
That looked like it hurt.
Fortune favors me. Every rooster crows in its
됐어, 됐어. 젠야타 거만 두 개 나왔네. 자, 빨리 두 개만 더 나오자, 제발. 아! 아, 왜 하필 이거야, 지금, 어? 고철 덩어리 나왔네, 이거. 어? 기어봇. 에이, 진짜, 이거 왜 나왔어, 이거. 고철 덩어리, 이거. 어우. 아, 이렇게 별로. 예, 참.
In the doghouse.
You chicken. 예, 됐어. 아, 전설이 하필 저게 나왔어. 이거 어떡하죠? 아, 저게 나와서 두 개 더 나와야 되는데, 지금. 맥크리! 오! 어, 이거 괜찮은데? 이걸 해. 아, 랜덤으로 바꿔야겠다, 맥크리 것도. 야, 괜찮은데, 저거? 담배꽁초를 아무데나 버려? 네.
Fortune favors the bold. To know yourself
아,
Вот где собака зарыта.
is to be at peace.
됐어, 됐어, 됐어. 제발 전설! 아, 전설 주세요! 아! 아, 이거 말고, 아, 지금, 아, 이거 말고 좀. 아, 왜 이걸. 아, 이거 말고 나머지 두 개 있잖아. 남주작하고 북현무. 아, 정말. 아니, 형, 어, 그치. 남주작 북현무. 아, 왜 이걸 줬어? 아, 그냥 합시다, 그래도. 에, 정말. 어? 이거 나쁘지 않아? 자.
I keep the peace.
That was awesome.
아, 맥크리 거! 맞다, 맥크리 것도 있지! 사또! 아, 세, 사또 해야 돼, 사또. 사또 해야 돼.
I'm over the moon.
When the moon is full, it begins to wane.
사또. 아이, 지금 문이 풀이 지금. 맥크리 거 해야 돼, 사또. 에이, 이거 뭐야, 이거.
红包拿来。
아, 뭐라 그러는 거예요? 자, 중국어인데. 음. 에이, 별로. 자, 차라리 인게임 머니나 잔뜩 나와라. 사게, 그냥.
The rooster crows at midnight. I have the devil's own luck.
제발, 맥크리 거나 나머지 두 개, 아, 제발, 아유, 전설 안 나온다.
The best things in life come in small packages.
제발, 전설, 전설, 전설 가자, 가지! 이거 뭐냐? 이게 또 뭐. 아, 근데, 젠야타건 좋은 게 너무 많어. 다, 잠깐만, 잠깐만요. 아, 일단 뽑고, 다 뽑고.
Iron Claw!
아이, 안 좋아.
Who's ready for some fireworks?
세이브 파이브.
I make my own luck.
오케이, 알았어. 맥크리 거 나와야 돼, 제발. 어! 전수 제발, 제발, 맥크리, 맥크리! 좋아. 좋아. 북현무 나왔어, 현무. 현무 나왔어, 현무. 오이, 멋있다. 이거 보세요. 이야, 늠름해. 어? 이야, 좋았어, 좋았어. 제발. 제발. 남주작하고 맥크리. 남주작하고 맥크리 나, 이게 뭐야. 스킨, 아, 탈 나왔어? 야, 탈, 야, 탈도 나왔어. 좋아, 좋아. 어, 꽤 많이 나온다 그래도. 야, 좋아, 좋아. 제발, 블리자드 좀, 아유. 넘어가고요. 빨리. 제발, 좀만 더. 좀만, 두 개만 더 주세요. 제발, 두 개만 더 주세요. 두 개만.
Cheeky.
두 개만 더 주면 되는데. 아, 오십 개, 오십 개. 오만 원어치? 이게 뭐야, 이거? 아, 이것도 나왔어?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이것도 랜덤으로 바꿔야겠다. 제발! 제발! 아! 나왔다! 아이, 인게임 머니로 지금, 아, 정말. 아, 지, 하필, 아, 전설로 지금 딱 저기 사또나 뭐 이런 거 나오면 딱, 남주작이나 사또 나오면 딱인데,
Nice try.
당했어. 아, 노란 거 안 나오네. 이거 뭐야. 아, 이 중복이야, 또. 아, 이거 있는 건데? 에이, 있는 거 또 했네. 자. 안 들어요. 자. 가자! 가자! 노란 거! 오! 어우, 그냥, 어우, 한 대 후 갈기는데? <clears throat> 이거 랜덤으로 바꿔야겠다. 아, 제발, 다 좋은데, 노란 거, 노란 거 좀만, 아!
주작! 주작! 주작이네, 이거. <laughs> 주작이야. 자, 아, 나왔어. 주작. 그렇게 마음에는 안 드는데, 마음에, 솔직히 별로 마음에 들진 않는데, 뭐 지금, 예, 저거, 저거니까, 이벤트니까. 을용타 같다고요? 아, 이거 을용타. 아, 그러네. 야, 오늘, 야, 웬일이지, 이거? 어? 이, 벌써 중복 나오기 시작했어, 근데. 자, 사또까지만 갑시다. 안 되면 사면 되지만, 사또, 제발, 제발, 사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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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안 나왔네. 에이, 이런. 뭐 이런 거 있어. 자. 사또 가자, 제발 좀. 사또 갑시다. 이거 뭐야? 이게 중복이야? 있어? 아, 아까 뽑은 거. 사또 갑시다. 운이 좋긴 좋았어요, 이번에. 지-, 지난번에 이벤트 때는 안 좋았는데, 이번에 괜찮네요. 됐어. 빨리, 제발, 사또 좀만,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사또! 사! 됐어. 다섯 개 남았어요, 이제 다섯 개. 제발, 사또 하나만 주세요. 더 바라지도 않아. 사또, 제발. 사또, 아유!
Who is ready to party?
Am I supposed to be impressed?
제발. 제발, 사또, 사또만, 사또 하나만 주세요. 사또 하나만 주세요. 아유. 아이, 중복이 왜 이렇게, 아, 중복이 또 많이 나오기 시작했어. 벌써 이거, 지금, 어. 사또 나와야지. 제발, 사또, 사또, 제발, 사또 주세요. 중복인데 다? 이러면 안 되는데, 곤란한데, 이렇게 나오면 곤란해요. 사또를 주세요, 사또. 다 중복이야, 벌써. 아, 그래요? 삼십 개부터? 아로님, 저 다 나왔어요. 네 개, 네 개 다 나왔어. 좌청룡 우백호, 남주작 북현무 나왔고, 사또만 안 나왔어. 그러니까 한 개는 절대 안 나와. 갖고 싶은 한 개. 사또가 안 나왔어. 사또 사야겠다. 사또, 잠깐만. 사또 어디 갔어? 사또! 우리 사또 어디 가셨나? 맥크리 사또. 예. 위도우 나왔어요. 위도우 나왔어요. 위도우 나오고, 사또가 안 나왔어. 저는 위도우는 별로 생각 없었는데, 그게 나왔어. 아, 사또가 나왔네. 딱. 이야, 이거, 이거, 어? 이거지. 이거지요? 삼천, 아유, 돈 아까워. 삼천이야. 삼천이나 해요. 자, 이거나 좀. 사고 나면 다음 루트박스에서 나온다고요? 진짜? 그러면 한번 게임 할까? 게임 좀 해봅시다. 잠깐만요. 좀만 모읍시다. 잠깐, 그 전에 이거 바꿔야 돼요. 잠깐만. 여기서 하이라이트 가서 랜덤으로 바꿔야 돼. 이제 저도 두 개 있으니까. 네. 랜덤으로 바꿔주시고. 그리고 또 있는데, 이거, 그, 누구죠? 트레이서 거 가서 emotion이 좋은 게 되게 많아. 이것도 괜찮고, 이거 보세요. 이것도 괜찮죠?
이거, 이것도 괜찮죠? 이것도 나쁘지 않고, 이것도, 이것도 좋아. 그럼 뭘로 바꾸지? 스핀으로 바꾸자, 이거, 이거를. 예, Sitting Around를 스핀으로 바꿔야겠다. 어디 갔어? Sitting Around, 그래. 다 좋아, 다. 그리고 얘 것도, 로드 것도, 지금 인트로가 이거 있고, 이거 있고, 이거 있으니까 랜덤으로, 랜덤, 예, 바꿔주시고. 예, 감정 표현도, 예, 설날 거 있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감정 표현까지는 그냥 뭐, 어, 굳이 뭐, 예, 그렇게까지는, 어딨지? 여기, 여기 있었나? 잠깐만, 젠야타 거 맞아. 젠야타 게, 이게 너무 좋은 게 다, 지금 다 있어. 저는 젠야타 게. 잘 보세요. 다 좋아, 근데. 이것도, 이것도 괜찮죠? 이거 보세요, 이거. 아, 그리고 앞으로 그 스킨을 게임 그 참가하는데 거기 캐릭터 바꾸는 하면서 스킨도 바꿀 수 있다면서요? 트레이서 승리 포즈 한번 봐야겠는데? 이거, 이것도 좋아, 이거. Meditation. 아, 이거 보세요. 아이고, 이거. 아, 좋은데? 이것도 있고. 아, 이, 아, 이건 별, 이거는 그냥 그래. 이것도 그렇게 많이 그렇진 않고. 아, 이거 보세요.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고. 아, 이렇게 좋은 게 많냐, 젠야타는. 이거 대신에 Meditation 넣어야겠다. Applause 대신에. 트레이서 승리 포즈 어딨어요? 트레이서. 빅토리 포즈. 아, 받았어, 받았어. 받았어. 보세요. 아, 받았어. 자, 이제, 어, 가봅시다. 한번, 잠깐만, 겐지나 바꿨나? 겐지로 해볼까? 이거 한기, 어우, 현무. 아니, 아니, 현무래. 저기, 백호. 예, 백호. 아, 그러니까요. 그, 저도 엄청 많, 이거 꽤 많죠. 예, 뭐, 이, 아, 이, 거의 뭐, 이거 보세요. 한, 어, 열한 개만 더 있으면 다 차, 이거는. 이거 열두 개. 다, 이, 이 정도 꽤 많이 깠네. 제가, 어, 아로님, 예. 회사에 많이 도, 보탬이 되고 있죠. <laughs> 아, 다 팔이나 구해요. 야, 아, 근데 아로님은 솔직히 하신 지 훨씬 오래되셨고, 예. 뭐, 예. 회사에, 회사에 근무하고 계시잖아요. 거기서 포인트도, 거기 뭐야, 박스도 받으시고. 겐지, 아, 저, 잠깐만, 이거 해보자. 오, 야. 그리고, 어우, 멋있어. 보세요. 그리고, 어우, 야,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어? 멋있는데? 겐지 가자. 이것 때문에, 스킨 때문에 하는구만, 그냥. 내가 겐지 플레이어도 아닌데. 하여튼 블리자드가 머리를 잘 썼어. 진짜 원숭이 할걸. 에이, 이 녀석들. 나가! 자, 루트박스 깝시다. 저는 사또! 사또 제발! 사또 스킨! 사또 스킨! 사또 스킨! 안 나올 것 같아. 사또 스킨 이거. 아, 이거 괜찮죠? 사또 스킨? 사자. 에이, 삽시다, 이거. 기껏 이거, 이거, 어, 서울 다이너스티 거 했는데, 사또 스킨 이거 해야겠는데? 야, 이거 괜찮아. 보세요. 사자. 아, 이게 다들 안 주무시네. 자. 사고 한 게임 뛰어봅시다. 사또 스킨으로. Equip. 좋아요. 어, 좋아. 잠깐만, 총! 잠깐만, 어디 갔어? 총은 몇 번? 아, 이런 총이네. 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뭐야. 대포야? 대포야. 총이야, 이게, 어? 아, 아, 사또 좋아요. 음. 그래, 여기서 한번 써보자. 자, 자, 이거 잘 보세요. 멋있는 것도 보여드릴게. 아우, 좋았어. 그리고, 댄스. 아, 네, 좋아요. 자, 그리고, 어, 그렇지. 건 스피닝. 야, 오우. 어우, 어우. 아우, 좋아. 좋았어. 그리고, 조커. 아, 좋았어. 가자. 아, 빨리, 이러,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빨리.
Thank you.
Howdy. Hey there. I hear you.